먼저 준비한 내용은 좀비 경제예요. 코로나십구 재감염 확산에도 좀비처럼 경제는 굴러간다. 어쨌든 굴러간다. 무슨 얘기냐면, 자, 세계에서 일 년이라는 기간 동안 미국 다음으로 가장 많은 부를 일구는 국가 중화인민공화국, 공산국가예요. 보게 되면 이월 달에 경제가 멈춰서게 되면서 중화인민공화국의 경제성장률이 마이너스 육 점 팔 퍼센트까지 일 분기에 완연한 불경기로 들어섰다는 것을 의미하게 돼요. 근데 이월에 중국 경제가 멈춰섰다가 삼월서부터 정상 컨디션이 아닌 상태에서 여전히 코로나십구 재감염과 사망자가 늘어나는 상황에서도 어, 경제가 가동되는 기간이 누적됨에 따라 이천이십 년 이 분기에 플러스 삼 점 이 퍼센트의 경제 성장률을 기록하게 됩니다. 우리가 지난 공개방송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확인해 온 것은 코로나십구로 멈춰섰었던 어떠한 국가더라도 그 국가 경제가 정상 컨디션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재가동이 되게 된다면 매우 탄력적인 실적 개선세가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살펴봐왔고, 그러한 경제지표들의 합 최종적인 결과단에 있는 경제성장률이 이 분기에 삼 점 이 퍼센트로 영어로 말하면 턴오버예요. 기업의 영업이익이 적자 전환했다가 흑자 전환한 것과 같은 턴오버 현상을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요 경제 성장률에 영향을 미친 그 원인에 있는 주요한 경제지표를 또 보게 되면 중화인민공화국의 설비 투자에 들어가는 이제 고정자산 투자도 이월에 중국 경제가 멈춰선다면 여전히 침체세기는 하지만 침체세가 완화되고 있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고, 특히 중, 중화인민공화국의 산업생산 어, 전년 동기 대비 코로나십구가 없었던 그 월 이천십구 년 대비를 보게 되면 이와 같이 경제가 재가동되는 기간이 누적됨에 따라서 여기서도 턴오버 현상이 흑자 전환한 것과 같은 턴오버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정상 가동되고 있지 않은 국가 경제들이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경제 가동 기간이 누적됨에 따라 실적 개선세, 그것도 막강한 실적 개선세를 의미하는 턴오버 현상이 여전히 진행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중국 다음으로, 아, 중국보다 더 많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부를 일구는 국가 미국이에요. 미국은 중국과 달리 사월에 경제가 완전히 멈춰섰었고, 여기서도 미국의 산업 생산 전월 대비로 부분 재가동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분 재가동되는 기간이 누적됨에 따라 이와 같이 산업 생산이 전월 대비 개선되는 현상. 그렇지만 코로나십구가 발생되기 전 이천십구 년 전년 동월 대비로는 아, 아직도 마이너스지만 마이너스 침체세가 개선되는 현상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도 전월 대비로는 턴오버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이 산업 생산이에요.
즉 미국의 산업 생산, 즉 설비 투자 경기와 연결돼서 이제 보게 되면 미국의 설비 투자 경기가 개선이 돼야지 주요한 이제 화학, 뭐 제조업 그런 것들에 관련된, 어, 대부분의 국가들의 이 업황 자체가 활성화가 되게 돼요. 고 이제 매우 중요한 실마리가 되는 분석 자료예요. 뭐냐면 미국은 이천십구 년 기간 미국의 중앙은행인 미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는 물가 목표가 이 퍼센트 이상의 인플레이션율이었어요. 얘가 이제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 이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유동성을 조절해오고 기준금리를 조절해 왔어요. 왜냐? 여기서 바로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 검은 선으로 나타난 게 미국의 산업생산, 파란 선으로 나타난 게 미국의 인플레이션율, 물가예요. 물가가 이 퍼센트를 넘어서는 기간에 위치하게 된다면 미국의 산업생산 실적이 추세적으로 상승하는 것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 경제의 설비 투자 경기가 개선되게 되면, 물론 이제 부동산 경기는 이천십삼 년도서부터 계속적, 계속적으로 활성화 중이었기 때문에 미국 경제의 양발, 달리기를 하, 하기 위해서는 나머지 발, 설비 투자 경기가 살아나야 되고, 설비 투자 경기에 산업 생산을 살리기 위해서는 물가 이 퍼센트 이상이 달성이 돼야 돼, 돼야지만 돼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 기간 미국의 중앙은행은 이 퍼센트 이상의 물가를 달성하기 위해서 통화정책을 운영해 왔어요. 그것이 이천십구 년 팔월 미연준의 보유자산 매각, 대규모 매각이 조기 종료된 다음에 구월서부터 미달러 유동성이 매우 단기간에 빠르게 진행이 되게 되면서 코로나십구 덮치기 전까지 달성이 됐었어요. 여기에 이제 파란색으로 나서, 나, 파란, 아니, 여기 연, 녹, 녹색 화살표로 나타낸 것과 같이 미국의 물가가 이천십구 년 구월서부터 매우 단기간에 빠르게 올라, 올라가게 되면서 드디어 이제 미연준이 이 퍼센트 이상의 물가 목표 달성률을 이천십구 년에 달성한 바는 있어요. 그렇지만 코로나십구가 덮치게 되게 되면서 원유 부문에 이천이십 년 사월에 마이너스 기록이 나타나게 되면서 물가는 이제 이, 이와 같이 하락이 되게 됐지만, 반대로, 어, 미국의 무제한 양적 완화, 야, 경제의 활성화 수준이 떨어지게 되니까 이를 이제 다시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경제가 활력을 되찾을 때까지 미달러를 무제한으로 공급하게, 공급하겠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율 지표 자체는 여러 가지 경제 지표가 합산돼서 산출되게 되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원유와 관련된 부분이 마이너스 나타냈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침체가 나타났지만, 실질적으로 글로벌 유동성은 매우 격하게 증가되고 있는 중이에요. 이랬, 이랬었던 것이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야, 그러면 지금, 어, 결국은 글로벌, 글로벌 설비 투자 경기, 미국 설비 투자 경기를 포함해서 글로벌 설비 투자 경기가 살아나기 위해서는 인플레이션율이 살아나야 된다. 이미 유동성은 계속해서 어, 매우 빠르게 증가되고 있는데 이제 남은 것은 인플레이션율이 언제 상승으로 돌아서게 되느냐, 그 시점이 어, 설비 투자 개선 시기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어, 포인트가 되게 돼요. 그 자료가 바로 여기 있어요. 우리가 이제 봤었던 것은, 미리 공개방송에서 공유했었던 것은 미국 다음으로 가장 많은 부를 일구는 국가 중국의 인플레이션율이 오월을 저점으로 turnover 됐다. 돌아섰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어, 공산국가를 포함해서 민주주의 국가도 국가의 부가가치를 만드는 주체는 국가 자체가 아니에요. 국가의 부가가치를 만드는 주체는 민간기업들이 되게 되고, 어, 민간기업들이 어, 판매하는, 매년 판매하는 그 물량이 정해져 있다고 치면 경기가 안 좋아지게 되면 이 판매하던 물량이 이전과 이제 동등한 수준을 유지를 하든지 아니면 이전보다 줄어들게 돼요. 근데 이렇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야, 이 판매 물량이 줄어들게 경기가 안 좋으니까 수요가 죽으니까 판매 물량이 줄어들게 되잖아. 그러면 결국 기업 가치 떨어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기업 지분 가치가 뭐야? 주가지? 주가도 올라가기 힘들어져. 지금 유동성 나왔다고 유동성으로만 가는 게 이게 얼마나 가겠냐. 왜 유동성이 중요한가? 얘가 turnover가 됐어요. 인플레이션율이 올라가게 됐어요. 인플레이션율이 뭔 말이냐? 시중에 돈이 많아져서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 돈의 단위로 가격이 측정되는 물건의 가치가 올라가는 현상이 인플레이션율이에요. 앞서 살펴봤었던 것 같이 미국 경제는 이 인플레이션율이 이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 물건을 만드는 그 활동에 관련된 모든 것들의 가치가 올라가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을 했어요. 즉 인플레이션율이 유월서부터 turnover가 됐어요. 그렇게 되면 이전하고 동등한 물량을 팔더라도 돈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영어로 말하는 이제 sales amount, 한국말로는 매출액, 금액, 이 물건을 팔아서 얻게 되는 이 돈 자체가 증가되는 현상이 나타나게 돼요. 심지어는 이전보다 물량을 다소 적게 팔았는데도 이와 같은 돈의 가치가 떨어짐에 따라서 인플레이션율이 올라감에 따라서 매출액 기준으로는 이전과 동등 수준을 만들 수 있는 조건이 갖춰지게 돼요. 그래서 그동안 우리가 기다려왔었던 것은 바로 이 인플레이션율의 turnover였다. 글로벌 유동성은 매우 빠르게 증가되고 있는 것을 계속해서 확인해 왔었고, 우리가 기다리던 현상이 유월에 나타나고 있다. 그런 다음에 미국도 아마 이와 같은 환율의 원리에 의해서 얘가 이렇게 됐다면 미국도 유월 실적이 인플레이션율이 돌아설 것이라고 어, 공개방송에서 언급을 해왔었고, 미국의 인플레이션율 이번 주에 발표가 됐어요. 유월이에요.
턴오버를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얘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앞서 살펴봤던 것 같이 이 점 영 퍼센트 가까이 가야지 미국의 설비 투자 경기가 이제 활성화가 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투자 관점에서는 이 설비 투자의, 설비 투자의 실적 개선세를 갖고서는 어, 투자하기에는 무리가 있다. 단, 어, 그 설비 투자 경기 속에서도 세부 섹터별로는 매력적인 부분이 있지만 전반적인 설비 투자 부문, 전통적인 제조업 관련돼서는 어, 투자 매력이 아직까지는 없다. 이것을 또 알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경제가 비틀거리고 부분 재가동되고 사망자가 늘어나고 코로나십구 재감염이 확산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드디어 기다리던 물건의 가치가 올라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물건의 가치가 왜 올라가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시중에 돈이 많아지기 때문에, 많아지기 때문이에요. 돈의 가치가 왜 많아지게 됩니까? 이와 같이 경제가 안 좋아지게 되면, 경기가 안 좋아지게 되면 어, 국가 경제의 부가가치를 만드는 주체들의 통화 한 단위가 회전하는 속도, 이 통화 유통 속도라고 말해요. 자동차의 알피엠처럼 알피엠이 높아져야지 차가 평하고 튀어나가는데, 어, 경기가 안 좋아지게 되면 유동성이 크게 줄어들어서 어, 단기간에 이천팔 년도 같이 단기간에 유동성이 줄어들게 되면서 유동성이 돌지 않게 되면서 알피엠이 떨어지는 경우와 현재와 같이 이천십구 년 구월에서부터 글로벌 유동성이 일정 수준을 넘어서 매우 대부분의 지표들의 개선세가 나타나고 있던 이 유동성이 일정 수준을 넘어져, 넘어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코로나십구처럼 어, 글로벌 감염이 확산되면서 이렇게 갑자기 경제를 셧다운 시키게 되면 결국은 이 두 가지 모두 결국은 알피엠을 올려줘야 돼요. 알피엠을 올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알피엠이 돌 때까지 급속도로 통화 유통 속도, 통화 공급량을 늘리는 거예요. 이천팔 년에도 늘렸었고 이번에는 더욱더 격하게 이천팔 년의 수준을 넘어서는 수준으로 사 차, 사 차 양적 완화를 발표하자마자 그냥 그것을 폐기하고 무제한 양적 완화를 발표를 하게 되면서 치솟았던 미국 경제의 금융 스트레스, 금융 스트레스 지수가 단기에 안정세로 돌아오게 됐어요. 그리고 주목해야 되는 게 왜 칠월, 칠월에 글로벌 금융시장 하방 변동성이 이전 달들보다 약합니까? 유월 달에 유월 위기설이 나오기 전에 유월 위기설이 근거 없이 나온 거는 아니죠. 유월 달에 우리는 이 지표를 이제 나중에서야 제공을 받, 제공을 받기 때문에 한 발자국, 한 발짝 늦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경제지표, 여러 경제지표들을 원인과 결과 분석을 통해서 이들이 실시간으로 제공하지 않는 데이터들을 찾아내야지 돼요. 유월달 데이터를 보게 되면 금융 스트레스 지수가 다시 일정 수준으로 상승하게 됐고, 그에 따라서 미국 경제 알피엠이 지금 정상 수준으로 와서 돌기 시작했는데 얘가 다시 떨어지게 되니 이보다 더 얘를 다시 속도를 유지, 유지시켜 주기 위해서는 이전보다 통화 유통 속도를 더 늘려주는 거예요. 공급량 늘리는 중이에요.
유동성이 정책에 의해서 이와 같이 다시 격하게 늘어나게 되니 칠월 뭐 어떤 것을 경제대공황설을 말하던 아니면 칠월 위기설을 말하던 뭐를 갖다가 되던 간에 글로벌 금융시장이 하방 변동성이 더 제한되게 돼요. 얘가 바로 실체예요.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이와 같은 통화정책이 만든 그 효과, 정책 효과가 삼월 이십삼일 날 무제한 양적 완화가 발표된 이후에 새로운 정책의 성과가 직접 이제 숫자로 표현된 경제지표로 어, 전부 확인할 수 있는 기간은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의 경험의 법칙상, 영어로는 이제 rule of thumb이라고 말해요. 이 경험의 법칙상 육 개월이 돼야지 돼요. 시월경에 돼야지 돼요. 그렇지만 이 절반에 가까운 기간에 왔을 때, 유월 말 정도가 됐을 때 이와 같이 turnover 현상이 나타나고 있, 있다는 것은 어, 미연준이 됐던 한국은행이 됐던 아니면 유럽의 중앙은행이 됐던 추가적으로 기준금리를 낮추면서 추가 양, 추가 또 강력한 양적 완화가 아직은 필요하지가 않다. 이 정책의 효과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을 추후 더 경제지표들을 통해서 모니터링을 해야 되는 시기지, 추가적인 더, 어, 조치를, 통화정책을 더 강화할 시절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이와 같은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이와 같이 우리가 이제 근본적으로 궁금한 것은, 아니 코로나십구 때문에 완전히 글로벌 경제가 멈춰섰다가 부분 재가동이 되고 있는데 주요한 경제지표들이 어떻게 이렇게 단기간에 빠르게 turnover 현상이 나타날까? 아무리 이천팔 년도보다 통화 유통 속도를 더 많이 공급을 해서 알피엠을 매우 단기간에 안정을 시켰다고 하더라도 코로나십구가 덮치기 전까지 글로벌 경제가 안 좋았었다면 이런 방법을 써도 이천팔 년도와 같이 쉽게 경제가 개선되기는 힘들, 힘들 텐데 왜 이와 같이 실적 개선세가 빠르게 나타난 걸까? 이게 단기적으로 버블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건 아닐까라는 의문이 들 수가 있게 되죠. 여기서 볼 수가 있어요. 글로벌 경제는, 어, 글로벌 경제 호경기 시기의 특징을 나타내는 여러 이제 경제 지표들의, 어, 특징이 존재하게 돼요. 그 중에서 매우 단편적인 거를 하나 보게 되면, 어, 글로벌 경제 호경기 기간에는 상업은행, 즉 시중의 통화 유통 속도를 담당하는 이 상업 통화 유통 속도, 통화 유통 속도를 담당하는 상업은행들의 대출이 증가되게 돼요. 대출이 증가됨에도 불구하고 경기가 좋으니까 이자와 원금을 갚는 연체율은 하향 안정세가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글로벌 경제의 호경기 시, 시절의 특징 중에 하나는 상업은행의 대출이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연체율이 안정된다.
연체율이 하향 안정된 시기를 갖다가 대출이, 아니, 버블이니 투기니라고 판단하는 것은 맞지가 않다. 어떠한 의사결정을 내렸다면 그 의사결정 기준은 숫자로 표현된 경제지표를 통해서 명확하게 확인될 수 있어야지 된다. 확인하면은 현재 시기는 코로나십구가 덮치기까지는 버블이 형성되는 시기가 아니었다는 것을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즉 코로나십구가 덮치기 전에 이미 이천십 년도 이후서부터 글로벌 경제는 호경기의 특징이 진행되고 있었고 매우 어, 경제가 활성화되고 특히 이제 이천십구 년 팔월서, 팔월 이후서부터는 더욱더 활성화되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이제 자동차의, 자동차의 예를 이제 들어서 보게 되면 자동차가 이제 알, 알피엠이 원활히 이제 돌게 되면서 자동차가 원활히 달, 달리던 중이에요. 근데, 어, 여기 이제 핸들이 달렸고 여기 이제 엑, 엑셀러레이터가 달려져 있죠. 그래서 달리던 중이었는데 갑, 갑자기 꽝 하고 경제가 셧다운이 돼버리게 되면서 엑셀러레이터에서 발을 떼버리고 엑셀러레이터를 밟지 않은 상태가 차가 돼버린 거예요. 그렇지만 달리던 속도가 어느 정도 충분한 가속이 되고 이, 있던 중이었다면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엑셀러레이터를 떼더라도 자동차는 속도는 좀 저하되겠지만 운행을 하게 돼요. 근데 여기서 살짝 브레이크를 이 가속도가 붙어서 그냥 자동차 스스로 달리는 이 중에 엑셀러레이터를 살짝만 밟게 돼도 정지돼, 정지되어 있던 차가 달리는 것보다는 훨씬 수월하게 자동차가 더 앞으로 가속되게 돼요. 그러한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자동차가 충분히 가속 중이었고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엑셀러레이터에서 발을 떼버리게 됐지만 다시, 어, 완전하게 엑셀러레이터를 밟은 건 아니지만 주요한 경제지표들이 어, 부분 재가동이라는 엑셀레, 엑셀러레이터를 살짝 밟아주게 되니까 다시 자동차가 더 앞으로 전진하는 현상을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즉 여전히 코로나십구 감염이 확산되고 있고 어떤 치료제와 백신이 없지만 그리고 부분, 부분 재가동되고 있는 경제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는 코로나십구가 덮치기 전까지 어, 글로벌 경제의 호경기 특징이 진행되고 이, 있었던 활성화된 상태였기 때문에 부분 재가동이 되게 되면서 주요한 경제지표, 경제지표들의 실적 개선세가 빠르게 나타나고 있고 기다리고 있던 중국의 이 분기 턴오버 경제성장률 그리고 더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되는, 어, 민간 기업들이 똑같은 물량을 팔더라도 매출액이 증가되는 조건을 만드는 인플레이션율이 턴오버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이게 이천이십 년 하반기 글로벌 경제의 방향성을 알 수 있는, 어, 중요한, 어, 근거가 된다. 공개방송이 화요일, 목요일 밤에만 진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월, 화, 수, 목 중에는 이와 같은 네이버에다가 이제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이라고 검색을, 검색어를 치시게 되면 블로그에 이와 같은 클릭을 하게 되면 저희가 운영하는 블로그 경제지표 스토리텔링 우리가 사는 세상 바로보기라는 블로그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매일 두 개 정도씩 그날 이제 분석한 내용을 올려드리게 되고, 블로그에는 매우 단편적인 얘기만 좀 분석한 내용을 공유를 하게 되고요. 여기에 이제 연, 연관 검색어에 보게 되면 주상지라고 여기 조회가 돼요. 조회수가 좀 이제 많아져 갖고 연관 검색이 되고요. 여기에 이제 주상지를 클릭을 하게 되면 어, 여기에 세 번째 거 얘를 이제 클릭을 하게 되면 저희가 운영하는 카페 주상지 주가를 상승시키는 경제지표 카페가 연결이 되게 되고, 여기에 올리는 시황은 블로그에 공유된 것보다 좀 더 심층 분석, in-depth review가 된 내용이 올라오게 돼요. 그래서 이와 같은 블로그 내용을 통해서 블로그와 카페를 통해서 매일마다 그 분석된 내용을 참고로 하실 수 있는 자료를 제공드리고 있다는 점, 어, 참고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